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마켓 캡, 비트코인, 이더리움 거의 변한 것은 없습니다. 미국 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를 기다려왔는데 약간 높게 나오긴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소비자 물가지수가 7.3%로 예상을 했습니다. 자, 예상을 7.3%로 하고 지난번에는 7%였죠. 그래서 이번에도 7%가 되기를 바랬지만 약간 높은 7.5%로 예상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큰 하락은 일단 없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으로 인해서 3월에 예상되는 금리 인상이 주목받고 있는데, Fed는 금리 인상이 2000년 이후에 처음 되는 금리 인상을 확인시켜줬고, 파월이 이번 3월에 25bps가 아닌 50포인트를 인상 가능성이 있다고 검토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7월까지 총 25씩 4번 인상을 선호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투자자 레터에서 5번도 가능하다고 했죠. 여러 가지로 비둘기적인 요소보다 다시 매파적인 분위기로 살짝 변화하는 분위기 있지만 큰 하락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에 언급한 것과 같이 4만 불대 전후로 해서 CME 갭이 발생되었기 때문에 이 상승 모멘텀이 바뀌게 된다면은 이 갭을 메꾸러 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혹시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월요일이 될 수도 있지 않겠나. CPI 지수가 약간 낮게 나왔지만 시장 반응이 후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도 똑같습니다. CME 갭이 2,900불대에 발생했기 때문에 하락한 후 다시 반등했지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충분히 2,900까지 빠질 수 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경우 32,000불에서 38,000대에서 기관들의 매집력이 강하기 때문에 32,000에서 38,000은 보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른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면은 비트코인이 이렇게 채널 형태로 상승을 하다가 45,000불에서 또 하나의 지지선을 만나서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아까처럼 갭을 채우러 내려간다면 이때까지 최악으로 봤을 때 39,000 이 정도 선에서는 반등이 되지 않나, 이 정도 선에는 매수 타이밍으로 보는 기관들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다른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엇 파동과 지지선 비교해서 한번 보면은 고점 뒤에 ABC 파형이 오는데 이 C 파형의 마지막은 42,000불이 될 수가 있고 또 39,000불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여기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지지선을 반등으로 고점을 뚫지 못하고 CPI 지수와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하락 분위기가 나오지만 다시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 충분히 나오고 있고, 이 구간은 기관들에 의해서 지금 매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소셜 미디어의 공포 지수를 비교한 것입니다. 초록색으로 보이는 비트코인 가격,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이는 소셜 미디어에서 공포스러운 그런 말들, 그런 것과의 관계를 봤을 때 최근의 하락은 거의 소셜 미디어에서 나온 공포 볼륨과 비슷하다. 2020년 3월 팬데믹 때도 엄청난 공포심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높은 공포심이 최근 있었다. 그것으로 인해서 최소 50% 정도 비트코인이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자, 이 그림은 1000개 이상 비트코인을 보유한 메가 고래 주소인데요. 2021년 말부터, 즉 12월 23일 이후에 7주 동안에 비트코인 총 1%의 양 22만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해서 비트코인의 양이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최근 테더의 네트워크 활동이 줄어드는 모습이 감지됐는데 이것은 비트코인에 대한 잠재적 강세 지표라고 말합니다. 초록색으로 보이는 비트코인의 가격과 반대로 USDT, 테더 스테이블 코인의 활동이 이렇게 줄어들 때는 바로 USDT를 사용해서 비트코인을 구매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USDT가 감소할 때마다 반대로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했다. 최근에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USDT 활동이 줄어들었지만 계속적으로 하락하다가 결국에는 상승 지표라고 말합니다. 디지털 자산 관리자인 코인쉐어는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 회복에 따라 상당한 기관 투자가들이 유입했다. 위클리 보고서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지난주 기관 투자에서 가장 큰 비중이 차지했습니다. 차트로 보면은 지난주 전체가 850억 원 정도, 그 중에 714억 원 이상이 기관이 유입됐다고 보고 이거는 12월 초 이후 최대입니다. 이더리움은 850만 달러가 유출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멀티 에셋, 여러 가지를 섞어놓은 자산은 오히려 증가했다. 바이낸스는 감소했지만 솔라나 240만 달러, 폴카닷 220만, 칼다노 에이다 110만 달러가 증가해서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은 조금씩 증가하고 비트코인 모든 것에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디어에서 페리스 힐턴이 메타버스는 미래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NFT 토큰과 연예인들 그리고 광고가 이제 메타버스 안에서 NFT 토큰과 함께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최근 맥도날드가 상표권 변호사로 유명한 조시 걸벤이 맥도날드의 가상 상품 판매 계획으로 10개의 상표 출원을 제출했습니다. 맥도날드가 이제 메타버스에 참가하기 위해서 가상 레스토랑 음식점 상표권을 등록을 했는데, 상표 출원 중 하나는 공개적으로 실제와 가상 상품을 제공하기 위한 온라인 가상 레스토랑을 설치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 맥도날드는 2021년 엘살바도르에서 맥도날드 빅맥과 해피밀 어린이 세트죠. 이것에 대해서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하기 시작했고, 메타버스에서 지적 재산권을 사용하기 위해 상표를 제출한다고 합니다. 웨일스테이트에서 1000개 이더리움 고래들을 조사해 봤는데, 이더리움 고래들이 최근에 gaming 토큰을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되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상승하는 코인들을 조사해 봤을 때 gaming과 NFT 코인부터 반등의 시작이 되는데, 그것이 이더리움 고래들과 관련이 깊었다. 이런 게 추후에 웨일스테이트의 데이터들에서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이더리움 고래들이 구입한 코인들을 보면은 매틱, 마나 코인과 SLP 이틀 동안 100% 상승하고 하루 정도 쉬었다가 다시 어제 오늘 또다시 100% 가까이 상승한 이 코인에 대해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베라코인은 다시 하락을 마치고 상승하는 모멘텀에 탔다. 이 세 개의 코인이 이더리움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얼마를 구입했냐? 베라 5,000불, 마나코인, SLP 코인도 모두 500만 원대 정도로 평균적으로 구매를 했다. 매틱같이 12,000불 가까이 구매도 하였습니다. 이더리움도 상당히 많이 구매를 했죠. SLP 코인은 엑시 임피던트 AXS 생태계 내에서 온라인 전투 게임에서 reward와 구매로 사용되는 토큰으로 Smooth Love Potion이라는 이름의 이 코인이 상승된 것은 엑시 임피던트의 개발자가 인플레이션을 낮추고 줄이기 위해서 SLP의 향후 코인을 대폭 삭감할 것이라는 소식이 퍼지면서 이번 주 내내 상승하고 있는데, 조정을 거치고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조정 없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